또 얼마나 웃긴 일이 있을지 가봅시다. 절대 스킵 안 누름. <laughs> 나 덕분에 저거 처음 보는 사람도 있어. 아, 원래 이런 거 봐줘야 된다고요.
너머에 아르카디아가 있어. 만나러 가자.
보라색님이죠. 보라색이 누구야?
침입자. 말이 통하지 않아.
졸라 길다. <laughs> 맥주 한잔 가야지. <laughs> 환장하겠네. 와, 이렇게 간 거구나. <laughs> 한 분 게임 안 하시던데. <laughs> 한 분 그냥 서있음. 누구요? <laughs> PC방 시간 충전하고 왔대. <laughs> 찬성을 누르대. ESC는 안 누를 거. 실명. 자살, 작살폭탄. 자살폭탄이 아니고 작살폭탄이요. 작살폭탄. 이에 스시가 끼면 ESC. <laughs> 내가 볼 땐 지금 말하는 새끼들 중 한 명인데 존나 쾌감 느끼고 있을 듯. <laughs> 그거 말한 너 아님?